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삼차 함수가 있대요. 그럼 삼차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단 말이고, 얘는 계속 증가함수겠죠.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. 그러면 도함수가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요. 계속 증가하려면요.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려면 그럼 판별식이 음수, 판별식이 영인 걸 따지는 거죠. 그래서 g'-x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얘의 판별식, 그럼 짝수 공식의 판별식을 쓰면 되겠죠. 여기가 짝수니까 나누기 이 한 거의 제곱 빼기 그 다음에 에이씨 삼 비, 얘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요. 요거를 반드시 만족시켜야 된다 이 말이죠. 됐나요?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하는 게 에프엑스예요. 그럼 계산을 좀 해야겠죠. 지엑스는 얘고 지 마이너스 x는 여기 빼기 x를 집어넣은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 지 마이너스 x는 빼기 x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빼기 bx 플러스 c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요걸 빼래요. 빼면은 얘는 사라지죠. 그리고 빼면은 요거에서 요걸 빼지는 거니까 이 엑스 세제곱 그리고 이 비엑스잖아요. 그럼 요만큼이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인데 이로 나누래요. 요렇게. 맞나요? 그럼 에프엑스를 알 수 있죠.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를 할 수 있네요. 그럼 요거 두 개 가지고 지금 문제를 푸는 거죠. 첫 번째 기역, 얘를 만족하네요. 만족하죠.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항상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요. 그러면 기역은 당연히 맞는 거 맞아요. 두 번째 에프 프라임 x가 영이라면 요거를 미분한 거죠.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b인데 얘가 영이 되는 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 있네요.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요 이 차 함수가 요렇게 생겨야 되고 요 꼭지점 좌표가 영, 지금 b잖아요. 맞죠? 요 이 차 함수는 b가 음수여야겠죠. 그래야지 요 함수가 영 되는 게 두 개가 존재하는 거잖아요. 그럼 얘가 결국 b가 음수가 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. 니은은. 됐죠? 근데 기역 보니까 얘가 항상 만족해야 돼요. a제곱은 영 또는 양수잖아요. 제, 제곱이니까. 얘가 근데 같거나 커야 되니까 음수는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얘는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니은은 잘못됐습니다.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. 이 문제에서. 됐죠? 그럼 디귿 방정식 얘가 실근을 갖는데요. 그러면은 요 방정식이죠. 요거 얘가 실근을 가질 조건이잖아요. 얘가 실근을 가지려면 요 판별식을 써보는 거죠. 판별식. 여기에 판별식. 그러면은 요거 일 차항의 제곱은 영이죠. 영 빼기 사 에이씨 그럼 마이너스 십이 비, 얘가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잖아요. 실근을 가지려면. 맞죠? 그러면 여기 빼기 십이로 나눠주면 b 음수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게 된단 말이죠. 그럼 b는 영보다 같거나 작을 때예요. 디귿은 실근을 가질 때. 그런데 기역에서 우리 알 수 있는 게 b는 음수가 될 수 없죠. 얘가 영 또는 양수니까 b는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잖아요. 그런데 디귿에서는 영보다 같거나 작대요. 그럼 말이 되는 게 b는 영밖에 안 되는 거죠. 얘는 항상 만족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b는 반드시 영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됐죠? 그러면은 b가 영이에요. 여기 넣어봅니다. 영. 그러면 a제곱은 또 영보다 같거나 작다 만족해야 되잖아요. 그럼 자연스럽게 a도 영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추가로 a도 영일 때 연쇄적으로 이렇게 쭉쭉 내려가는 거죠. 그럼 b도 영, a가 영일 때란 말이죠. b도 영, a가 영일 때 g'을 구하래요. 그럼 b도 영, a가 영이 없을 때 g' 일, 이건 일, 일 넣는 거죠. 얼마예요? 삼이죠. 잘못됐죠? 디귿도 아니네요. 정답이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디귿 설명을 좀 빼먹었는데 b가 영이잖아요. b가 영. 그럼 b가 영이니까 a제곱이 요거를 만족시켜야 되죠. a가 왜 반드시 영이냐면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잖아요. 맞죠? 제곱한 게. 그래서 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. 그래서 a가 영인 거예요. 이해할 수 있겠죠?